음성 지원 게임입니다.
대사?
자, 연기파 배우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맞춤형으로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 LED 화면에 영화와 드라마의 대표 장면이 뜹니다. 해당 장면에 음성 지원되는 명대사를 정답입니다. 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연기 점수도 포함이 됩니다. 긴장을 좀 해주시고. 자,
정석이 형이 대신해주면 안 돼요?
연기 점수 봐야 돼.
갑니다. 보여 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바로 나왔다. 바로다.
의사생활.
귀를 막았어요. 귀를 막았어요, 여러분.
한해.
한해.
맞추는 거.
귀엽지?
그쪽 결이에요.
그쵸?
그쪽 결입니다. 좀 더 길게.
나래.
나래. 그렇지. 레디 액션.
귀엽지? 반했지?
실패지?
뭐야? 그게 뭐야?
이게 안 들린다는 느낌 같은데.
동현이 형 해봐. 동현이 형 해.
김동현.
귀엽지라니까.
김동현.
귀엽지라니까.
레디 액션.
나 귀여워?
나가주세요.
아니 해보라고 했잖아.
나갔다 와라.
해보라고 했잖아.
나갔다 와.
키.
내가 귀엽지?
내가 스타트 좋습니다. 자, 내가.
선아. 내가
많이.
내가 너무 귀엽지?
앞에 다 맞아요. 앞에 다 맞아요.
내가 너무?
자, 정석 씨 힌트 있습니까?
네. 뭐. 내가 너무.
선아, 선아! 내가 너무 조금
<laughs> 선아 씨.
귀엽지?
자.
내 힌트가 맞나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잠깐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러니까 마피아로 의심받죠.
아니.
아니, 마피아 같아.
형, 좀 제발.
아니 같은 게임을 하고 계신 거야 아직도?
이제 알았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지금 뭐예요?
동그래서? 동그래서?
키.
키.
내가 너무 귀여워 보이나?
이런 쪽이에요. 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귀엽 땡땡.
피오.
피오.
내가 너무 귀엽나 봐.
정답입니다. 귀엽나 봐.
그냥 이게 그냥
나봐, 거울 나봐.
내가 귀엽나 봐.
예, 피오가 맞춰냅니다.
교수님이 바쁘시죠? 저야 시간 돼요.
아, <laughs> 제가 조금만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넌 어떻게 이 병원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
사람들이 날 너무 좋아해. 내가 너무 귀엽나 봐.
그런 힌트인지 몰랐어.
자, 이렇게 되면 피오에게도 커피가 제공이 되고요.
너무 심심해.
아, 이거는 무조건 연기까지 볼 거예요.
오케이.
보여 주세요.
아, 이거는 뭐 내가 아, 이거는 뭐 내가
나 동현. 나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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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에게 목욕감을 줬어.
목욕가운이라는데 목욕가운?
목욕감? 목욕가운?
목욕감 실패.
키.
목욕감.
키.
목욕감.
키. Ready action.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자, 연기 좋았다. 승리! 자, 모욕이라고 정확히 했잖아요.
목욕감을 줬어.
모욕감.
오케이, 오케이.
5명이고요.
아니 막장 기다려.
아, 6명이네요. 예, 나는 서 있는 거네요.
나 서 있는 거예요?
예, 예. 보여 주세요.
선아.
선아. 선아 빨라요.
결심.
선아.
잠깐만요.
선아. 선아 빨라요.
결심.
선아.
잠깐만요.
감정 잡고 오케이. 자, 옆에 좀 역할 승호 씨가 좀 예 받아주시고. 자, 갑니다. Ready. Action. NG. 컷. 신. 신.
신. 헤어질 결심.
아니.
헤어질 결심.
아니.
아, 마지막에 와, 영화 진짜 촌스럽다. 마지막에 제목을 얘기하고 끝나는 거야.
완전 붕괴됐어요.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헤어질 결심.
와, 영화를 아예 그냥 옛날 영화로 만들어 놓습니다. 승호, 승호, 액션.
내가 나쁜 사람입니까?
내가 스타트는 괜찮았어요.
아, 약간 발음이 좀 발음이 좀 안 좋으신.
비슷한 결입니다. 예, 비슷한 결이에요. 발음이 안 좋다니 배우분한테.
아니. 일부러 하신 거죠. 일부러.
자, 동현, 동현, 동현.
내가 뭐냐?
내가 싫습니까?
뭐라고요?
내가 싫습니까?
대사 맞지 않아?
싫은 거 말고 더 싫지 않고 더.
내가
승호.
승호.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맞는 것 같아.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승호 씨도 이제 여유 있게 먹게 되고요. 남은 멤버는 이제 5명.
나 승호야.
간식은 4개뿐입니다.
야, 쫓긴다, 쫓겨 이제.
보여. 주세요. 정우성 씨. 자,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고 있어요.
이게 범이 형이 맞아.
자,
맞아. 그거 봐, 그거. 한해.
한해.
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Ready.
아, 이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액션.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알았어, 이제 마피아 게임 할 때 안 죽일게요, 형.
자, 마피아 게임 할 때 그 감정을 살려서 멤버들한테 시작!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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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사과해요 나한테.
정답입니다. 야, 감정 들어오잖아. 아니, 그럼요. 사과해요 나한테. 곽범 씨가 항상 요거 따라하는 거잖아, 요거. 예, 축하드립니다. 예, 메가 커피까지. 메가.
큰일 났다. 멤버 진짜.
자, 이렇게 되면 남은 멤버는 4명입니다. Game change!
Change!
Change 갑니다. 게임 체인지. 이번 게임. 아, 그렇죠. 이번 게임은 바로
끝이라면.
이거 아직도 해?
이거 아직도 살아있네.
마지막 엔딩을 듣고 이 노래가 뭔지를 맞히는 겁니다. 자, 그 끝부분만 듣고 맞춰야 되는데 못 맞히면 조금씩 앞으로 갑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가수 먼저 그리고 제목 맞춰 주시면 됩니다. 들려 주세요.
나 뭔지 좀 알아.
아, 이거 못 맞춰.
뭐가 서로
아, 이거 못 맞춰.
뭐가 서로 아주 감미롭게 감미롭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끝난 거야? 나 진짜 모르는데. 알 것 같아?
모르면 앞쪽으로 좀 더 가는데.
아, 예, 좀만 갈까요?
그냥 던져봐요.
네.
아니, 던져.
갑시다, 갑시다. 아야.
살짝 앞으로 돌릴게요. 탬버린.
아, 이거.
이게 뭐야?
나래.
나래. 나래.
싸이 연예인.
웃으시잖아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이걸 어떻게 맞춰, 진짜.
다음 엔딩을 공개합니다. 들려 주세요.
내가 아는 거 맞나? 시크릿? 별빛 달빛?
실패. 본인 이름 얘기 안 했어요.
아이씨 선아!
선아.
아이씨 선.
시크릿 별빛 달빛.
정답입니다. 예. 자, 선아 씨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결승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 게임 끝나면 저희 이제 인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바로 바로.
오랜만에 신동엽, 김동현이 붙었습니다.
무조건 이겨야죠.
자신 있어요?
정답을 흘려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마 100% 정면 승부 한번 해보시죠.
닥쳐.
Let's go 승부야.
동엽이 형이 진짜 싫어해.
승부요. 승부요.
야, 이겨 승부요.
승부요. 뭐라고 나한테 닥치라고.
이길 거야.
자, 엔딩 들려 주세요.
알려주지 마세요. 알려주지 마세요, 태연 씨.
진짜 라이벌이야, 저 둘.
태연 씨 알려주지 마세요. 태연 씨 알려주지 마세요.
윈도우 꺼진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윈도우 꺼지는 소리 아닙니다. 자, 윈도우 꺼지는 소리.
윈도우 말해야.
이 게임이 유난히 약하거든요, 제가.
저도요. 이게 약해요, 제일 약해요.
자, 좀 전으로 가죠.
좀 더, 자, 좀 더 전으로 돌릴게요.
아, 이거 왜 몰라?
알려주시면 안 돼요, 태연 씨 알려주시면 안 돼요.
목소리가 좀 비슷한.
왜 그래?
신! 신!
신!
이건 해줘야지, 맞춰줘야지.
조정석.
뭐라고요?
조정석.
네.
아, 가수 출신이신가? 앨범 내셨어요?
가수 출신.
자, 50%
앨범 내셨어요?
좀 더 앞으로 돌려요.
아, 제목이 헷갈려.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앞으로 자꾸 감아달래.
아, 신!
신!
아우, 이게 예.
딱 꽂혔죠? 이제 번쩍하신 거야.
조정석.
그렇죠?
아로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조정석의 아로하 커피는 마지막 탑승을 합니다. 정선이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
진짜
지금 뒤에 뮤지컬 팀 같아요.
예, 저희 팀이고요.
아, 그래요?
예.
투자자분도 계시네요. 투자자. 예.
예. 이번에 투자를 많이 해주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분은 비보이와 사랑한 발레.
에이스예요.
아, 에이스예요?
예.
아, 에이스. 한국 분이에요? 이병헌. 이병헌이다. 제일 싫어해, 제일 싫어.
병원이 싫어한다고 하지 마! 병원이 싫어한다고 하지 마! 하지 마!
오늘 그 영화 파일럿 함께 했는데 즐거우셨죠?
네, 즐거웠어요.
네, 즐거웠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7월 30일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건강한 웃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놀토 나이스!